예, 다음에는 tool 중에 보면 여기 install package라고 있는데, 예, 이제 패키지라고 하면 R이 프로그래밍 언어니까 우리가 필요한 이제 어떤 기능이 있으면 프로그램을 짜서 실행을 시킬 수 있겠습니다. 다만 어떤 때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가져다가 쓰면 좋을 때가 있는데 그 프로그램의 어떤 그 집합을 패키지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예를 들어 그래프 할 때 유용한 프로그램으로는 ggplot2 같은 게 있겠는데 ggplot2 이렇게 하면 여기 찾으면 이제 요거가 있겠고, 요걸 갖다 install 하면 이제 install이 되겠습니다. install.packages 해서 이렇게 되고, 또 기존에 설치된 패키지를 갖다가 업데이트가 있는지 알아보려면 check for package update에서 예를 들어 이런 프로그램 저기 패키지들이 저한테 있는 것들이 이제 업데이트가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heaven 이거 갖다가 업데이트 하고 싶으면 install update 하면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설치되었고요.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이제 그 패키지는 여기 이제 없는 것을 알 수 있고 다른 이제 패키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키지들을 갖다가 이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메뉴는 이 정도로 하고요. 그 외에 좀 유용한 기능 중에 이쪽 그 에디터 쪽에 보면 요것이 이제 코드가 관련된 tool인데 보면 아까 유용하다고 말씀드렸던 이제 comment, uncomment 요 명령어도 이쪽에 있고요. 그 이제 스프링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지금 이 에디터에 있는 파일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아웃풋으로 이제 보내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웃풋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MS 워드로 보낼 수도 있고 HTML로 보낼 수도 있고 PDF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HTML로 먼저 보내보면 컴파일 이렇게 하면서 여기 화면에 보면 HTML 파일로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걸 갖다가 좀 꺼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기는 이제 아주 간략하게 되어 있지만 이제 분석 결과를 다른 사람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이게 파일로는 만약에 이걸 PDF로 하고 싶다면 여기서 PDF로 선택한 다음에 컴파일하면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PDF로 나타나고 보면 이제 파일 이름이 있고 저자 이름, 오늘 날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분석 결과 이게 PDF로 돼 있어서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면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MS 워드로도 아웃풋을 낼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워드를 선택하면 MS 워드 컴파일, 예, 그러면 이제 워드로 나왔고, 아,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MS 워드 파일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뭐 워드 작업이 더 편할 때는 여기서 이제 copy and paste로 해서 뭐 이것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정도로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 RStudio에 대한 내용은 되는 것 같고요. 터미널은 별로 쓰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맥에서는 이제 저희가 터미널을 조금 쓸 때가 있고 Markdown 진행 사항은 여기서 보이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plot이 있으면 여기 plot 창에 보이고 패키지 관리는 이쪽 패키지 있는 데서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ggplot2 설치했는데 보면 여기 이렇게 ggplot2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떤 그 함수에 대해서 잘 모를 때는 예를 들어 물음표하고 ggplot 이렇게 치면, 아, 지금은 이제 하는군요. 그러면 물음표하고 다른 걸 해볼까요? 우리가 get working directory 이런 거 궁금했으니까 그러면 아까 이제 working directory 구하는 함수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결과 보면 이렇게 함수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에 이제 용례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모르는 함수를 처음 봤을 때는 이 help 파일이 좀 유용한데 그때는 요 example을 많이 보시는 게 처음에는 좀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외에 history는 말씀드렸고 여기 이제 빗자루 같이 생긴 거는 이제 요걸 클릭하면 여기 나와 있는 변수들이 청소가 돼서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 이렇게 하면 이제 초기화가 돼서 기존에 너무 이제 이것저것 변수들이 복잡하게 얽혔을 때는 clear하고 새롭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RStudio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